네, 이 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교육부 교원양성연수과에 근무하는 교육연구사 이재선입니다. 그 오늘 이천이십삼 년 예, 실습학기제 시범운영 그 안내를 하는데 앞서서 어, 이천이십이 년 실습학기제 시범운영 사업에 참여하셔서 어, 올 한해 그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선도적 역할을 수행하신 어, 전남대, 한국교원대, 또 홍익대, 또 그리고 일 학기에도 함께했던 그 경상국립대, 인하대 등 어, 사범대학 교수님들, 그리고 또 시도교육청 실습협력학교 관계자분들께 감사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어, 교원 양성기관과 시도교육청 간 그 긴밀한 그 협업 관계를 바탕으로 지역 협업 모델을 개발하고 어, 이천이십삼 년 실습학기제 시범 운영에 참여해 주신 사범대학 그리고 시-, 시도교육청 관계자분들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 아울러 지금 실습학기제 어, 표준 교육과정 그리고 운영 매뉴얼을 개발하고 있고 또 성과 공유회 및 어, 통합협의회 개최 등 실습학기제 그 기반 조성을 위해서 애써주시는 한국교육개발원 관계자들께도 감사 말씀드립니다. 작년 십이월 발표한 어, 초중등 교원 양성체제 발전 방안 그리고 국정과제에 근거하여 교원의 역량 함양을 위해 추진하고 있는 실습학기제 시범운영 사업이 이제 이 년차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교육실습 내실화를 위한 그동안의 노력과 성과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삼 년에는 현재 기준으로 교원 양성기관 스물한 개 기관과 열 개의 시도교육청 그리고 사십여 개 이상의 실습협력학교와 이백여 명 이상의 교육실습이 학생들이 참여를 신청한 상황입니다. 어, 현재 그 교원 양성기관별 제출하신 운영계획서 그리고 참여 신청 계획 등을 검토하여서 어, 십이월 말에 우선으로 선정 결과를 어, 안내할 예정이고, 그 예산 어, 관련돼서 여러 가지 검토해야 될 사항들이 어, 있는 관계로 그 부분은 예산에 관한 사항들은 어, 일월 중에 그 시도교육청 업무 담당자들과 협의회도 거치고 어, 향후에 통합협의회 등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그 예산에 대한 안내를 하려고 합니다. 교원 양성기관의 그 교육과정을 개편하여서 어, 교원의 전문성을 신장하고 학교 현장의 교육력 제고 및 교육의 질 개선을 위해서 하기 위한 그 교육 주체들의 노력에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면서 이천이십삼 년 실습학기제 시범 운영에 대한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안내할 주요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추진 배경으로는 앞서 그 발표에서도 들으셨던 것처럼 어, 현장 적합성이 높은 교육 실습 운영 기반을 조성하고 예비교원의 현장 역량을 강화하며 교육 실습 내실화를 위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교원 양성기관 그리고 교원 양성기관의 교육과정 혁신 기제를 활성화하기 위함입니다. 이와 더불어 충분한 학교 현장 실습 경험을 통해 교육 실습생들이 자신의 교직 적 인성을 효과적으로 발견, 점검하고자 하는 기회를 마련하고자 하였습니다. 그 올해는 실습학기 시범 운영을 도입한 일 년 차입니다. 현재 교원 양성기관 오 개 기관과 실습학교 일곱 개 교가 참여하였습니다. 특히 교원 양성기관, 실습협력학교, 교육청 관계자 등 교육실습생의 그 협력과 관심을 바탕으로 국어, 수학, 생물, 역사, 음악, 가정, 교육학 등 사범대학의 다양한 학과가 참여하였습니다. 아울러 그 실습학기에 참여한 그 교육실습생을 대상으로 어, 실습학기를 통한 그 현장 역량을 함양한다는 교육 만족도를 조사한 결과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의 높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지역 특성과 여건을 고려한 지역 협업 모델을 도출하였으며 교육 현장의 필요를 바탕으로 연구학교 운영을 추진함으로써 이천이십삼 년에는 상설 연구학교 세 개, 삼 개교 그리고 시도교육청 소속의 어, 열, 어, 열 개교 이상이 실습학기제 연구학교로 참여할 예정입니다. 네, 실습학기제는 그 예비교원의 현장 역량 함양을 위해서 학교 현장에서 한 학기 동안 교육과정, 수업, 평가 등 다양한 실무를 실습하고 학교 현장 실습과 교원 양성기관의 전공, 교직 과목과 연계함으로써 학교 현장 실습의 충실성을 제고하고 교육 실습의 체계성을 강화하기 위한 교원 양성 교육과정의 일환으로 운영하는 교육 실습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초중등 실습학기제 참여 대상은 어, 삼, 사 학년 그 재학생입니다. 아까 앞서 이렇게 발표한 거 보니까 학생들이 삼 학년에 또 선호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어, 그런 부분도 어, 오늘 또 잘 듣고 아, 그 학교 현장에서도 그 대학과 그 실습협력 학교 그리고 교육 실습생들의 그러한 의견이나 여건을 충분히 고려하여서 실습학기를 일 학기, 이 학기 중에서 택하셔 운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삼 년은 이제 십오 주 이상으로 편성하도록 안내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교원 양성 기간과 그 실습협력학교의 학사 일정을 고려하여서 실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기존의 그 사 주에 통한 학교 현장 실습보다는 실습 기간을 더 확대한 만큼 교육봉사활동, 교직 실무 등 교직 과목과 전공 과목과 연계한 학점 인정 방안을 마련함으로써 현장 적합성을 제고하는 교육 실습을 운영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한편 그 저희 교원 자격 검정 실무 편람 등을 통해서 교육봉사활동을 운영할 때는 봉사활동의 의미가 훼손되지 않는 범위에서 교통비 등 최소한의 그 금액을 받는 경우 인정 가능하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그 예산에 대해서 따로 통합협의할 때, 할 때 안내를 드리겠지만 그 교원 양성기관에 저희가 일정한 그 기준액을 바탕으로 교부는 하였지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교육봉사활동을 운영을 한다면은 그 기관과 조금 기관이 아닌 구분은 상황에서의 좀 그 실습비는 좀 차별화해서 어, 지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예산되는 그 지원의 그 범위는 어, 교육봉사활동을 위한 지급 범위가 아니라 그 실습학기에 운영하는 기간, 어, 그리고 참여하는 일수업 일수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산정하는 만큼 그 교육봉사활동을 운영하는 경우에는 그 해당 기관에서는 그걸 감안해서 실습생들에게 그 지원비를 드리면은 교육봉사활동 또한 운영이 가능함을 예, 안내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학교 현장을 실습학기로 운영하는 데 있어서 실습협력학교에 전적으로 어, 위탁하는 어, 그런 교육보다는 교원 양성기관과 실습협력학교 간 어, 긴밀히 소통 협력함으로써 교육실습 본질에 충실하도록 운영해 주시기를 당부 말씀드립니다. 이러한 실습학기를 추진하고자 하는 목적은 어, 교육실습 내실화를 도모하고 예비교원의 교직 적성, 인성을 함양하고 미래 역량을 갖춘 교원을 양성함으로써 국민들이 신뢰하는 교원 양성 체제를 조성하는 데 있습니다. 어, 이러한 실습학기제 시범 운영을 위한 주요 과제로서 어, 첫째, 학과 교육과정을 개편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그 제출한 계획서에서 보았듯이 각 대학별로 다양하게 교육과정을 개편하면서 교직 전공 과목과 그 학교 현장 실습을 이렇게 연계하는 그런 계획을 제출하였습니다. 어, 이와 같이 그 이건 하나의 예시일 것이고요. 어, 이러한 교직 실무, 학교 현장 실습 보면은 여기서도 지금 삼 학점 써 있죠. 그거는 이제 필요에 따라서 학교에서 그렇게 운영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보인다면은 할 수 있는 것이고, 학교 폭력 예방 및 학생 의회는 실습협력학교에서 이 학점을 다 하겠다라고 할 때 그 인정을 하기 위해서는 그 교수님들의 책임 실수도 또 확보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어, 가령 뭐 원격 수업을 운영할 수 있다거나 아니면은 때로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직접 그 해당 실습 협력학교에 방문하여서 하는 그 수업을 운영할 수 있도록 하면서 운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그 원격 수업을 이제 운영할 때는 또 원격 수업에 관련된 또 지침이 또 있으니까 그것을 준수하셔서 어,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교육과정을 개편한 사항은 그 교원 자격 검정령 제십칠 조 이 제일 항에 따라서 교원 양성위원회 심의가 이루어져야 함을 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으로 그 두 번째 주요 과제로서는 실습학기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그 앞서 그 발표에서 알 수 있듯이 교원 양성기관, 실습협력학교, 어, 시도교육청, 중앙지원센터와 교육부 등의 긴밀한 협력체계가 구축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에 기관별 상호 소통 채널을 마련하고 필요에 따라서 수시로 적시에 지원할 수 있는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중앙 차원에서는 실습학기제 시범 운영을 위한 그 중앙, 중앙지원센터, 현재 한국교육개발원이죠. 한국교육개발원과 연계하여서 통합협의회를 주기적으로 실시하고 각 그 지역 또는 단위 그 기관별 찾아가는 실습학기제 시범운영 협의회를 통해서 어, 더욱더 긴밀한 협력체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아울러 지역 단위에서도 교원 양성기관, 교육청, 실습협력학교 간 그 주기적으로 어, 소통할 수 있도록 그 협의체를 구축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세 번째 주요 과제로서 그 안전하고 내실 있는 학교 현장 실습이 운영되어야 할 것입니다. 어, 이를 위해서 사전에 교원 양성기관에서는 학교 현장 실습 사전 준비 단계로서 그 교육 실습생 안전을 위한 보험 가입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습 전, 실습 중, 실습 후와 관련돼서 지금 교원 양성기관, 시도교육청, 실습 협력학교 등 그 기관별로 어, 추진해야 되는 그 과업들, 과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는 잠시 후에 또 안내하는 그 표준 교육과정 그리고 운영 매뉴얼 관련된 내용과 연계되니 어, 그 내용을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참고, 이 내용을 발표한 내용을 참고하시고, 그리고 또 향후에 또 저희가 선정된 이후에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또 협의를 하면서 이런 추진 계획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을 안내할 예정이니 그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그 많은 부분 이제 궁금하신 부분들이 이제 지원하는 부분일 텐데요. 어, 현재 이제 선정을 하고 나면 이제 예산에 관련된 내용이 바로 이어질 텐데, 그 예산이 어, 지금 한정된 예산에서 아, 지금 예산은 지금 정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실습생에 어느 정도 지원을 해야 될 것인지, 또 위탁 교육을 위해서 또는 실습 지도교사의 인센티브를 마련하기 위해서 그러한 수당들을 어느 정도로 줘야 할 것인지, 어, 또 실습 협력학교에서는 또 이러한 학교들을 내실 있게 운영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운영비를 주어야 할 것인지, 어, 이런 부분이 또 다음으로 이제 논의돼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 때문에 이번 달에는 우선 선정 결과를 먼저 안내하는 점 어, 양해 말씀드리고요. 어, 첫 번째로 이제 각 기관 또는 이제 주체를 대상으로 예산을 지원하게 되겠습니다. 먼저 참여하는 교원 양성 기관을 대상으로 실습협력학교, 그 위탁교육 등 운영 지원을 위한 예산을 어, 지급합니다. 어, 특히 그 해당 예산은 실습협력학교의 지도교원에 대한 인센티브로서 교육 실습 수당을 지급하거나 또는 그 정부 예산 편성 기준, 시도교육청 회계 예산 편성 지침, 대학 회계 지침 준수 범위 내에서 교육청과 대학 간 그 협의 결과를 바탕으로 어, 실습협력학교의 운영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 아울러 실습학교에 참여하는 그 교육 실습생을 장려하기 위해서 그 실습 지원비를 지급하고자 합니다. 이 구체적인 액수 또한 지금 현재 산정되는 그 결과를 바탕으로 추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예산은 그 이천이십이 년과 동일하게 어, 특별 교부금으로 지원됩니다. 어, 이에 교육부, 어, 다 그리고 교육청, 다음으로 이제 대학 산학협력단 또는 이제 교육실습지원센터 등 이 순으로 예산이 지원될 예정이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교육청 또한 실습학기제 시범 운영의 단계적 확산을 위해서 내실 있게 운영할 수 있도록 시도교육청의 수요 등을 고려해서 총액 인건비를 산정하고 있으며 올해 말 또는 이제 내년 일월까지 확정 통보할 예정입니다. 그 아울러 그 현장 적합성 높은 교육실습 운영 기반 조성을 위하여 시도교육청에 대해서도 일정액 예산을 지원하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실습 협력학교에서는 그 교원 양성기관을 통해 어, 대학을 통해죠. 그 사범대학을 통해서 실습 지도교사 수당을 이제 지원받을 예정이고요. 어, 아울러 그 실습학기 활성화를 위해서 연구활동, 협의회, 어, 또 교육실습실 운영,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 실습협력학교별 예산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어, 현재 연구학교는 천만 원 지급으로 일단 일 년 기준 천만 원 지급으로 정해진 상태이고, 어, 지금 연구학교가 아닌 일반 실습협력학교는 어, 지금 이제 그 천만 원 이상을 고려하는 부분도 있었는데, 그 협력학교에서 그 참여하는 학생 수가 현저히 적을 경우에는 또 예산이 그 이하로 될 수 있는 부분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아울러 그 연구 결과에 현저한 공이 있는 교원으로서 그 상설 연구학교 그리고 시도교육감 지정 연구학교에 참여한 경우 그 가산점 부여를 추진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향후 일정입니다. 어, 이번 달 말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 선정 결과를 우선 안내합니다. 다음으로 일월에는 이런 예산, 어, 지급이나 향후 그 운영 관련된 내용과 관련돼서 현장 적합성을 제고하기 위해 어, 실습 관-, 학교 현장 실습 그리고 실습학기 운영을 위한 시도교육청 업무 담당자 협의회를 추진할 예정이며, 그 이후 실습학기제 시범운영 참여 기관을 대상으로 통합 협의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 실습학기제 시범운영 추진 계획을 안내하고, 어, 이월까지 오늘 안내하는 그 실습학기제 교육과정 운영 매뉴얼을 개발, 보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학기 중에는 실습학기제 그 시범운영 사업을 추진 중인, 어, 참여기관 대상으로 찾아가는 실습학기제 시범운영 협의회를 실시하고, 그 학기 말에는 그 기관별 우수한 성과를 공유함으로써 교육실습 내실화를 위한 실습학기 모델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그 다시 한번 그 바쁘신 중에도 실습학기제, 어, 시범운영에 관심을 두고 성과 공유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말씀드리고, 그 오늘 안내한 사항 그리고 또 그 밖에 추가로, 어, 문의한 사항이 있는 경우에 잠시 후에 있을 그 질의응답 시간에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학년도 실습학기제 시범운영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